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옥상에 지금 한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한 세 번째 올라왔나 봅니다. 음, 영상을 음, 좀 이렇게 촬영을 하려고 올라왔는데 뭐 이렇게 구름에 이 햇빛이 착 이렇게 가려서 가지고요. 그래서 영상을 찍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뭐 날씨가 꼬무리하고 영상을 이렇게 켜도 이렇게 색감이랄까 이렇게 모든 게, 어, 이쁘지가 않아 가지고요. 그래서 또 내려갔다가 또 조금 햇빛이 좀 비치는 것 같아서 아, 또 올라오니까 또 이렇게 영상을 또 켜보니까 또 마음에 안 들고요. 그래서 어, 이제 지금 세 번째 올라와서 영상을 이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음, 지금 날씨는 참 이래 이제 포근하고, 어, 따뜻해요. 따뜻한 타고 이제 뭐 햇볕까지도 이제 이렇게 비춰주니까 참 좋은데 미세먼지가 아주 나쁨입니다. 나쁨. 미세먼지가요. 그래서 굉장히 공기가 좀 탁하고요. 음, 뭐 코로나십구 때문에라도 그렇겠지만 지금 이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는 더더욱 안 쓸 수가 없고요. 또 외출을 또 이렇게 좀 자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유, 어저께 제가 여러분, 음, 분갈이를 제가, 제가 사상 최고로 많이 한 날이었어요. 어제. 음, 몇 개를 했느냐면은요, 이십 개를 했습니다. 이십 개. 분갈이를 어제 이십 개를 했는 가운데, 어, 그렇게 작은 분갈이보다도 좀 큰 거가 많았어요. 시간이 좀 많이 오래 걸리는 그런 아이들 분갈이를 어제 했는데, 어, 어제 분갈이 한 아이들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어제 분갈이 한 아이, 어, 요 아이, 어, 폴리도, 폴리도니스, 어, 한 포트에 삼천 원씩 주고 산 아이, 어, 요 분에다가, 요 분에다가 요렇게 세 개 합식을 했습니다. 세 개 같이 합식. 어, 카메라로 보니까 요 아이가 요쪽으로 조금만 더 왔으면 간격, 간격이 딱 맞을 것 같은. <laughs> 심을 때는 잘 모르는데 꼭 이렇게 심어보고 나면 요런 흠이 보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음, 뭐 이렇게 화분을 이제 아니 저 식물을 보고 사러 갔다가 들어갔는데 조금 비싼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나오지를 못해서 요 홍민 요 한 포트만 들고 나왔답니다. 그래서 요 홍민 사가지고 어제 요 분에다가 요 분에다가 요렇게, 만약에 이게 이 분이 뭐 잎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나는 것 같으면 이 분에 좀 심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지름이 이렇게 오마진 요런 분은 잎이 이렇게 음, 자구가 생기고 잎이 막 이렇게 벌어지는 아이는 심기가 좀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그냥 요렇게 그냥 올라가는 아이기 때문에 요렇게 지름이 좀 모아진 애도 괜찮은 것 같아서 여기다 이렇게 심었고요. 그 옆에 블루엘프, 블루엘프를 어, 삽목해서, 삽목해서 이렇게 많이 그냥 그 잇꽂이판에다 심어놨던 아이 다 이렇게 어제는 데려다가 요렇게 요 분에다가 요렇게 합식을 해서 요렇게 빡빡하게 심어 주었습니다. 그리고 어, 하얀 분깍지가 많이 있었던 좀 비싸게 사온 흑장미, 정말 쪼만해요. 제 손가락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. 진짜 쪼만하잖아요. 이걸 글쎄 제가 팔천 원을 주고 샀답니다. 흑장미. 그게 아는 친구가 너무 비싸게 주고 샀다고. 그래서 요 분에다가, 요 분에다가 요렇게 심고, 어, 이 두짜리였어요. 이 두짜리. 그래서 옆에 요 아이 띄어서 같이 요래 심어 주었답니다. 그리고 청옥이죠, 이게 청옥. 요 한 포트 이천오백 원 주고 샀는 아이. 요, 요 분에다가 이렇게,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. 그리고, 어, 요 아이랑 요 아이는 이제 서비스로 얻어온 아이인데, 요 집에서 산 아이들이 다 하얀 분 깍지가 다 있었어요. 이 또 뽑으니까 뿌리에 막 있더라고요. 그래서 뿌리에 어제 약을 많이 쳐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또 심었는데, 요 흑장미도 마찬가지고요. 심었는데 요 아이들 계속적으로 약을 쳐줘야 할 것 같아요. 어, 뭐 한 삼, 사 일에 한 번씩 계속 몇 번은 쳐줘야 할 것 같고. 자, 우리 저희 집에 파키피덤, 파키피덤 어제 요 분에다가 요렇게 요 롱다리 분에다가 요렇게 네모난 분에 심어 주었더니 나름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요렇게 색감도 그렇고 분도 그렇고, 어, 잘 커주, 커주기를 바랍니다.
음, 요 아이도 저 하얀 가루 그, 어, 깍지벌레가 있는 그 농장에 샀는데, 요 아이도 제가 어제 많이 많이 이렇게 뒤져봤어요. 근데 없는 것 같기는 했으나 그래도 같은 농장의 아이 거라 제가 약을 뿌려 약을 치고 이렇게 심었습니다. 요 아이도 계속 깍지 약을 쳐줘야 할 것 같고요. 요 아이도 요렇게 요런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어 주었습니다. 요 아이도 지름이가 요렇게 모아지는 아이잖아요. 근데 요런 이제 하리노사도 요런 아이는 심으면 이뻐요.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여기에 심어서 있었던 아이잖아요. 그래서 키가 큰 아이는 이제 높은 농분으로 옮기고, 요 아이는 앞으로 이제 클 아이기 때문에 어, 요 정도 다리에 요렇게. 아유, 저희 집에 지금 일 층에 상가에 지금 뭐를 뜯고 뭘 다시 뭘 한다고 저렇게 시끄러워서 제가 영상 찍기가 좀 애로사항이, 애로사항이 좀 많습니다. <laughs> 자, 요렇게 농분에 쭉 올라가서 요 하리노사가 요렇게 있습니다. 요 아이는 굉장히 묵은 아이인데, 어, 분갈이를 할 때마다 이게 줄기, 줄기 있잖아요. 목대가. 정말 목대 같으면은 한 지금 한 이 정도 이렇게 있죠. 있는데 지금 이 정도가 지금 파묻혔죠. 자꾸 자꾸 들어갑니다. 너무 기니까 이게 고정이 안 되고 흔들리고 그래서 자꾸 자꾸 묻어집니다. 자, 그리고 그 옆에 돌기프릴, 돌기프릴 잎장 속에 이렇게 곰보같이, 곰보가 아니고 사마귀같이, 사마귀같이 이렇게 나오는, 요렇게요. 사마귀같이 요런 애가 나오는 돌기프릴 캉캉처럼 생, 생겼죠. 어, 목대, 이거보다 더 긴 목대였는데 많이 제가 안으로 좀 넣었습니다. 고정 좀 하기 쉬우려고. 자, 요렇게 롱분에다가 요렇게 심어 주었죠. 자, 요렇게 해서 자, 어제 분갈이한 아이들 여러분, 여기 거가 지금 열 개, 열, 아, 열한 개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한 개, 열한 개, 여기 게 열한 개. 아, 대단합니다. 어제, 어제 여섯 시간을 했네요. 여섯 시간을. 이거가 다가 아닙니다. 자, 이 탄 카메라 돌리겠습니다. 짜자잔. 아, 제가, 어, 어제 아랫게, 어, 사온 예언분에다가, 어, 마샤를 요분에다가 심어 주었었죠. 다시 뽑아서 요분에다 심었습니다. 마샤를 요 예언분에다가. 아주 멋있죠. 포스가 딱 이 화분에 심으니까 더 포스가 더 멋지죠? 자, 요렇게. 그리고 그 옆에는 어, 프랭크, 제가 어, 자구 때문에 몸에 다 망가진 프랭크를 자구를 어제 마, 마지막 두 개 때문에 이 프랭크가 이렇게 이렇게 삐딱하게 이렇게 올라갔었잖아요. 그 프랭크를 어제 마지, 마, 마, 그 저 한 개 맞아 맞아 제가 어, 적심을 했습니다. 아가를. 그래서 여기는 앞부분이고요. 여기가 마저 떼낸 자구, 수술 자국 보이시죠, 여러분? 그래서 잎장이 막 이 꽃잎이, 꽃잎이 자구 때문에 막 이렇게, 이렇게 벌어져가 있다, 있고 이렇게 넘어갔던 아이를 그 벌어진 그 자구는 제가 어제 다 이렇게 따냈습니다. 따내고 이렇게 딱 고정을 딱 요렇게 시켜서 요 분에다가 요렇게 심어 주었더니 색깔과 너무 잘 어울리고 어 이렇게 멋있어요. 그리고 그 옆에 가이아입니다. 가이아. 아, 투명한 게 너무 예쁘죠. 굉장히 음, 초록색 이 색깔의 꽃잎 손톱은 빨갛게 이러니까는 이 빨감이 더해지죠, 이 색깔에서. 그래서 요 마샤는 어제 제가 이렇게 쌍둥이 분 사온 쌍둥이 분에다 이렇게 심었고요. 그 옆에는 가우디입니다. 가우디. 이 가우디하고 이 화분도 정말 색감 조화가 참 잘 맞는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가우디 진짜 멋있죠. 정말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 할 정도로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어, 저희 프랭크가 심어서 있던 화분이죠. 프랭크가 저렇게 어, 자구가 나오고 저렇게 잎이 커지는 아이인데 이렇게 어, 지름이 이렇게 모아지는 이런 아이에게 있었더니 저 프랭크가 얼마나 답답했겠어요. 그래서 이렇게 넓은 데로 제가 옮겨줬답니다. 그래서 요 마리아, 마리아를 여기 프랭크 화분에다 심었고요. 그 옆에는 어, 마샤 심었던 화분에다가, 화분에다가 이렇게 립스틱을 심었습니다. 립스틱, 립스틱을 심었고요. 그 옆에 이렇게 다리가 있고 이렇게 장미 화분에다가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, 레드 다이아몬드 펄과 비슷하게 이렇게 꽃이 있는 요 화분에다가 크기에 아주 뭐 지금은 적당할 것 같고요. 여기서 조금 더 커지면 제가 조금 이렇게 넓은 화분으로 옮겨줘도 지금은 아주 적당합니다. 이 화분도 작은 건 아니거든요. 자, 그 옆에는 어, 간츠랑 엠마스톤 이렇게 네, 네모난 화분에다가 이렇게 요 아이도 지금 너무 뭐 나름 이 네모난 이런, 어, 화분은 또 이렇게 창 아이들한테 뭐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창 아이들 자체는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있으면 참 예쁜 건데, 그 다리가, 다리가 없어도 이렇게 네모난 창에는, 아니 네모난 화분에는 이 창들이 참 잘 어울려요. 자, 요렇게 어저께 요렇게 그러면은 저쪽에서 열, 열한 개, 열한 개를 했고요. 여기에서 지금 <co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이렇게 하면은 열한 개랑 일곱 개랑 열여덟 개 어제, 어, 분갈이를 했죠. 열여덟 개. 그러면은 이십 개 분갈이를 했는데 두 개는 어디 있을까요, 여러분? 자, 두 아이한테로 가봅니다. 짜자잔! 요렇게 두 개를 더 하였습니다. 요 화분이, 어, 마블 화분인데요. 마블 화분인데 가볍고 조금 나름 나블, 마블 화분 같지 않게 멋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, 음, 그냥 기존 있던 화분인데, 어, 그냥 뒹굴뒹굴 뒹굴던 아이입니다. <laughs> 화분들이. 왜냐하면 이런 큰 화분들을 제가 다 정리를 한다고 다 뭐 이게 비워둔 아이들이거든요. 그래서 요 호야를 제가 스물한 포트를 심었습니다. 여기에. 여기에 열한 포트, 여기에 아니, 그 아니 여기 여섯 포트, 여기에 다섯 포트. 그래서 열한 포트를 이 롱분에다가 두 개 다 이렇게 롱분에다가 예, 이렇게 호야를 이렇게 심는데, 이 호야 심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렸어요. 그리고 얼마 전에 심은 호야, 하, 진짜 멋있지, 그죠? 예쁘고 이렇게 넓은 요런 분에다가 호야를 이렇게, 지금 제가 다육이도 늘 다육이한테도 빠져 살지만 이제 지금 이렇게 호야한테도 이렇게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, 어, 스무 개, 스무 개, 이십 개 어제 한 근 여섯 시간을 걸쳐서 분갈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집에 하얀 분이 멋스럽게 있었던, 어, 그 멕시코 자이언트, 아유, 한 손으로 들으려니까 얼마나 무거운지 안 들어지네요. 멕시코 자이언트가 분갈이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이가 예전에, 어, 어, 분갈이를 할 때 뽑아 봤을 때에 완전히 모래, 시멘트 같은 모래에 있던 아이를 제가 분갈이를 했잖아요. 그때 당시에 뽑았을 때 뿌리가 잔뿌리가 한 개도 없고 원뿌리 굵은 뿌리도 이게 약간의 썩어 들어가는 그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마음이 놓이지 않아서 어제 다시 이렇게 뽑아보니까 웬걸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많이 썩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 싹둑 잘라내고 지금 이렇게, 어, 이렇게 약을 발라 두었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, 음, 자, 여기 잠깐 두고요. 아유, 다칠까봐 두고요. 어, 자구는 두 개 요렇게 요렇게 적심을 하였습니다. 자구 멕시코 자이언트 자구 두 개. 요 아이들도 지금 약을 다 발랐어요. 제 손에 지금 약이 다 묻었네요. 약을 다 발라서 지금 말려서 요 엄마랑 음 이제 따로따로 따로따로 심어주고요. 요 아이는 어제 프랭크 마지막 엄마 몸매를 다 망가뜨린 마지막 아이 자구를 어제 적심을 했습니다. 요 아이도 지금 약을 이렇게 발라두어 가지고 이제 어, 한 일주일 정도 말렸다가 요 아이들이랑 우리 멕시코 자이언트랑 같이 이렇게 어, 분에다가 이제 심어 줄 거예요. 자, 요 아이들도 지금 적심을 했고 뿌리를 다 잘랐기 때문에 엄청 많이 아파합니다. 너무 안쓰럽습니다. 어, 어제 그러니까 이 요 아이 작업을 하고 또 이제 지인 언니가 옆에서 이렇게 다 좀 많이 도와주셨어요. 도와주시면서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이름까지 이름까지 이렇게 다 써두고 가, 가, 가셨어요. 이렇게 여보세요. 프랭크라고. <laughs> 아이고 참, 언니가 이렇게 어, 잘라서 이렇게 손질하고, 제가 어제 이 분갈이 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, 옆에서 언니가 저렇게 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갔어요. 어제 이렇게 진짜 어, 이십 개, 스무 개 아이들 이렇게 분갈이 이렇게 하였고요. 이렇게 정말 여섯 시간 동안 다리에 정말 다리가 통통 붓도록 정말 이렇게 서서 이렇게 하였답니다. 너무너무 예쁘죠, 여러분. 요 아이들, 이쁜 아이들 여러분 오늘 영상으로 보시고 많이 힐링 하시고요. 눈 힐링도 하시고요. 어, 기분 힐링 하시고요. 또 오늘 어, 주말입니다. 어, 크리스마스 연 이어서 연휴로 쭉 이렇게 내일까지 연휴 어, 주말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영상 인사드릴게요.